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수면과 질환, 치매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좀 이렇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로이스 알츠하이머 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1906년도에 독일 의사로서 이분이 치료하던 여성 환자가 치매 증세를 앓다가 51세를 일기로 사망을 했었을 때 부검을 시행하고 그 소견을 학회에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 뇌조직 현미경 검사 결과 뇌세포 바깥에 덩어리를 이루며 모여있는 아밀로이드 판과 뇌 신경세포 안에 실타래처럼 뭉쳐있는 신경원 섬유 매듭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뇌세포막에 있는 정상단백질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이상단백질이 생성돼 분해되지 않고 덩어리를 만들어 뇌 안에 축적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알츠하이머 질환을 처음으로 이제 발견을 하게 된 거죠. 그럼 수면 부족과 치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면 장애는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치매 유발 단백질 등이 뇌에 침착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인지 기능이 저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6시간 미만으로 잠을 자는 경우 뇌 PET, CT 촬영 검사에서 아밀로이드 단백질 침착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따라서 건강한 수면 습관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중앙대병원의 신경과 한수영 교수님께서 알츠하이머 치매일 때 뇌에 여러 가지 이상 단백질이 축적이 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뇌의 glymph 시스템은 이러한 단백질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glymph 시스템은 우리 몸 안에 군데군데 존재하게 되는데 뇌에서 발견된 지는 약 20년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깊은 잠을 자는 동안에 단백질과 노폐물 청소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잠을 잘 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알츠하이머 disease라는 이 논문에서 보면은 70세에서 81세 여성 노인 대상으로 수면 시간 5시간 미만 그리고 7시간 이상이 되는 분들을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때 기억력과 주의력을 포함한 인지기능 저하 기능이 5시간 미만을 주무신 분들이 7시간 이상 주무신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입면이나 수면 유지 또는 규칙적인 수면이 어려운 등의 불면 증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전반적으로 인지기능 점수가 더 낮게 확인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Sleep Medicine라는 논문을 보시면 65세 이상의 인지기능이 정상인 노인을 대상으로 전향적 연구를 시행하였습니다. 이때 수면 시간 6.5시간 미만인 경우 10년 이후에 인지기능의 저하가 관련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지금 수면을 잘 취하지 못하신다면은 나중에 추후에 인지기능이 떨어질 것을 이제 감안하신다면은 수면을 잘 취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노인뿐만 아니라 52세 학령기 아동을 대상으로 연구도 시행이 되었습니다.
수면 시간이 짧을수록 집행 기능, 그래서 수행 능력 등의 인지 기능에 영향을 주었고 또한 성적 저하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고 이 Psychological Bulletin 이 논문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Nature Communications라는 논문에서 발표된 자료를 보시면 Whitehall 2 연구 참가자에서 약 8천여 명의 데이터를 사용하였고 이때 25년간 추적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수면 시간과 치매 발생률 사이의 연관성을 조사하게 되었고요. 이때 정상적으로 7시간 정도의 수면을 취하신 분들을 비교하여 50세와 60세의 6시간 이하의 수면 시간과 관련된 치매 위험이 더 높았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50세, 60세, 70세에서 지속적으로 짧은 수면 시간을 가지신 분들은 사회, 인구학적, 운동학적, 그리고 심장대사, 정신건강 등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별개로 치매 위험이 30%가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중년에 짧은 시간에 수면을 취하는 게 후기에 발병 치매 위험과 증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던 바로 이런 연구 결과입니다. 자, 또 다른 연구 결과를 볼까요? 세브린 사비아 파리대 연구팀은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UCL 연구진이 1985년도부터 25년간 굉장히 오랫동안 모은 8,000명의 데이터를 집중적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자, 이 결과 이들 중 521명에서 치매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특히 수면 시간이 평균 6시간 이하인 경우 7시간 이상 수면한 사람들에 비해 치매 관리 위험이 30% 높은 것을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평균 연령 76세 정상 인지를 가진 70명 대상으로 수면 시간과 뇌 베타아밀로이드 침착의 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PET, PET 영상을 관찰을 하였습니다. 자, 이 결과 6시간 이하 수면을 취하신 분들과 대비해서 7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을 취한 사람을 비교하였고, 자, 뇌의 중요 부위에 독성, 바로 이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의 침착이 더 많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깊은 잠을 방해를 할 때 더욱 이 독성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이 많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베타아밀로이드가 침착된 쥐에서 잦은 각성과 함께 깊은 수면의 시간이 감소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한 60세 이상 노인 1760명을 10년간 추적 관찰 연구를 하였고, 그 결과 수면 시간이 5시간 이하로 부족하거나 10시간 이상으로 과다한 경우 7시간에서 8시간의 적정 수면보다 치매 위험성이 2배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자, 이렇게 여러분께 수면이 부족할수록 또는 수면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 추후에 치매와 연관성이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수면 부족에 도움이 되는 치료제, 그리고 영양학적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학박사 김범수의 면역시대 건강의 비밀, 제가 쓴 책인데요. 이 책의 일부를 소책자로 무료로 배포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면역상태 체크리스트 및 면역 증진을 위한 3가지 습관을 소책자로 여러분들께 이 두 가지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두 개 선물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